소나무 밑에가 너무 좋은데요? 아주 명당 자리네. 시원하게 여기 다리 밑에서. 야, 여기가 명당이네. 어? 간이 화장실인데 깨끗해 보여요. 와, 물고기 봐. 여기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네요. 와, 이거 봐. 이거 까만 물고기도 있어. 와, 보셨어요? 노지 캠핑은 이런 데서 하는 거예요. 우후! 조용히 해보세요. 여기 물소리, 새소리 장난 아니죠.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아, 노지 캠핑 떠나요. 여름이에요, 이제. 아, 6월인데 너무 덥다. 계곡으로 갑시다. 오늘 노지 캠핑지는
평균 시속 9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계곡으로 떠납니다. 물 맑고 시원하고 나무 그늘 아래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이곳. 아, 정말 오래간만에 갑니다. 여름에는 꼭 가야 될 이곳. 이곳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아, 이곳은 계곡 노지 캠핑지예요. 물놀이 하기 좋고 조금 외진 곳이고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아, 산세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아, 눈이 맑아지네 진짜. 맨날 그냥 컴퓨터만 보다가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이곳은 이제 계곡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다 하천 제방 공사를 하나 봐요.
약 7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 공사 끝나면 엄청 엄청 좋아질 것 같은데?
하천 끝나면 너무 좋겠다 여기. 엄청 넓은데?
이게 저 산이 다 이렇게 다듬어 놓은 것 같이 예쁘네.
아, 그러니까 여기. 자, 여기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
여기는 이제 하천 옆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데인데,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캠핑하시는 <laughs> 분들이 꽤 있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 소나무 밑에가 너무 좋은데요? 아주 명당 자리네. 아, 바닥도 좋고 내려가는 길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물은 엄청 맑네요. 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역시 강원도입니다. 와, 여기 위로 쭉 물놀이 할 수 있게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물은 엄청 맑아요. 와, 다리 밑에서 수영하고 즐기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가 양평에서 횡성으로 가는 길이에요. 노지 캠핑을 여기에서 즐기면서 화장실도 있어요. 간이 화장실. 물놀이를 이 밑에서 지킬 수 있습니다. 어우, 저 아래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솔길이 있네요. 와, 진짜 좋습니다. 시원하게 여기 다리 밑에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와, 시원합니다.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게 계곡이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 물도 너무 맑고요. 여기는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평평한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야, 여기가 명당이네. 아, 여기 앞에 계곡에서 물 담그고 바닥이 좋아요. 와우. 이 나무 밑에 그늘. 여기가 서울에서 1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 그런 곳인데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 와, 분명히 여기다가 즐기기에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나무 밑이고, 와우, 정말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평평하고 자리가 좋고, 여기는 물이 맑아서 좋네요. 정말 맑습니다. 들리시죠? 졸졸졸졸. 야, 서울에서 조금만 나와도 이렇게 좋은 곳이 있으니, 아, 이 노지 캠핑지를 저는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공사하는 곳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아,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노지 캠핑지를 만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날씨 더울 때는 저 다리 밑에서 수영하면서 즐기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좋습니다. 보셨죠? 저기는 그늘이에요. 왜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데. 야, 굿자리입니다. 굿자리. 물도 수영할 수 있는 물 높이는 충분히 돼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 다리 밑에서 즐기시는데 너무 좋습니다. 노지 캠핑을 즐길 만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고요. 화장실도 있고 나무 그늘 아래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깨끗한 개울가가 바로 앞에 있어서 노지 캠핑 즐기기에 정말 좋고요. 더운 여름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물고기 잡는 애들도 있어요. 요렇게 나무 그늘 아래서 노지 캠핑을 즐기면서 아, 조용한 노지 캠핑 즐기기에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소나무 아래 최고입니다, 최고. 자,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이 화장실인데 깨끗해 보여요. 한번 가볼게요. 아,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따로 있고요. 와우, 깨끗합니다. 푸세식 화장실인데 휴지도 있고요. 정말 좋습니다. 아, 여기도 좋네요, 자리가. 와, 이 산세도 좋고 이 맑은 물소리 나오는 이곳. 아, 여기도 독단적인 자리가 상당히 좋네. 예, 아, 여기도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뭐 명당이네, 명당. 와, 물고기 봐. 오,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래로 다 물놀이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쭉 있어요. 모래밭도 있고요. 테이블하고 의자만 갖고 오셔서 술 한잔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많습니다. 서울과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조용한 계곡 찾기 쉽지 않습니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 의자 하나 딱 놔두고 멍 때리기 너무 좋습니다. 빨리 오세요. 계속 계곡이 있어요. 이쪽 반대쪽 조금 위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다리가 또 하나 있거든요. 요 다리 아래에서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와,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야, 여기도 명당이네. 와, 요 다리 아래. 아, 좋습니다. 여름엔 다리 아래죠. 이렇게 내려갈 공간도 있고. 와, 여기도 좋습니다. 오, 여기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네요. 요 위로 이렇게 길이 있네요. 요 아래 물놀이 하기 너무 좋은데요? 아, 봉주르 목소리 점점 커져요. 야, <laughs> 이거 미쳤다, 미쳤어. 와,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물고기 봐봐요, 물고기. 어? 와, 씨, 어마어마합니다. 새까맙니다. 보이시나 몰라? 여기 보이시죠? 무슨 양어장, 양어장. 와, 노지 캠핑은 이런 데서 하는 거예요. 아, 주차장에서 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렇게 산, 강, 들로 나오십시오. 야, 여기는 물이 깊으니까 물고기가 더 커졌어. 와, 이거 봐. 이거 까만 물고기도 있어. 와, 보셨어요?
야, 이 흉살이 뭐 어마어마하네. 와. 자, 물 맑고 산세 좋은 이곳으로 놀러 오십시오. 기똥 찹니다. 우후. 아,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아, 여름에는 시원한 게 장땡입니다. <laughs> 자, 크지는 않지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는 이곳. 제가 보기에는 뭐 빡빡하게 치면 20군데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옆에도 노지 캠핑을 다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노지 캠핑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산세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이곳입니다. 이곳을 한번 놀러 오십시오. 너무 멋있습니다. 조용히 해보세요. 여기 물소리, 새소리 장난 아니죠. 자, 이 물 맑고 경치 좋은 이곳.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물고기가 만 마리도 넘는 것 같아. <laughs> 자, 이곳을 한번 놀러 오십시오. 아, 너무 좋습니다. 여름에는 계곡이죠? 감사합니다. 봉주르였습니다.
Way back a year ago.